안녕하세요, 경상도 캐네디언 라인입니다. 오늘 저희는 얼음 낚시를 하러 실반 레이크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실반 레이크라고 여름에 저희가 물놀이 하러 자주 오는 곳인데, 겨울에는 얼음이 완전 꽝꽝 얼어서 이렇게 얼음 낚시도 할 수 있고 뭐 각종 겨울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얼음이 얼마나 진짜 두껍게 얼었냐면 심지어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주차장도 얼음 위입니다. 지금 얼음 위에 주차장을 만들고 차들이 주차되어 있는 상태고, 뒤에 보시면 얼음 낚시 하시는 분들이 텐트를 쳐놓고 그 옆에 자기 차들도 같이 주차시켜 놓은 것 정도로 얼음이 정말 두껍게 얼었나 봅니다. 그러면 오늘 저희도 한번 저 위로 올라가서 얼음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얼음 안전한 거 맞겠지 이거? <laughs> 지금 얼음이 이렇게 달리고 있는 거죠 이게.
좀 무서운데? 근데 집이 있다.
집이 있네 진짜. <laughs> 얼음 위에 집을 갖다 놓은 사람도 있네. 와.
집을 갔다 온 사람들 뭐야? 매니아가 애들.
와, 이거 얼음 안 깨지는 거 맞지?
오오오오
좀 무섭다 진짜.
오오오.
야, 오늘 진짜 다행이다. 오늘 날씨가 하나도 안 춥다.
생각보다 따뜻하네 그래. 아, 근데 주위에 집이 너무 신기하다.
진짜 신기하네 이게.
어떻게 여기 집을 갖다 놨지?
아, 세팅 완료다.
아, 자세 좀 나오는데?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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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자, 구멍을 한번 뚫어보자.
다른 것보다 얼음 깊이가 좀 궁금하다. 얼마나 깊을란지.
잠깐 설명을 하고 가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게 바로 얼음에 이제 구멍 뚫는 어거라는 건데, 제가 어거 사러 이제 아침에 캐네디언 타이어 갔다 왔는데, 보통 대부분은 이제 기름 넣고 이제 모다 돌리는 300~400불짜리를 팔더라고요 거기.
Where are you putting her?
I tried to make one here. Nice. That's pretty nice.
Yeah, they work slick.
Really? <laughs> Holy moly. That's really fast.
Beautiful.
<laughs>
Yeah.
Heard a handgun. You want another one?
Oh, just one for now. That's good.
One for now?
Yeah.
<laughs> Alright.
No, <laughs> I think I gotta go return this one. <laughs>
Yeah, I used to run one of those too, and after I bought this, never again.
Yeah. Yeah.
Okay.
Oh yeah. <laughs> Thanks so much.
Thank you, sir.
Yeah, no worries.
친절한 캐나다 아저씨가 구멍을 뚫어주고 가시네.
입에 피난다.
이게 왜 피가 나지 갑자기? 추워서 그랬나?
입에 피가 난다. 호러 지금 호러 장르로 바뀌고 있잖아. 근데 와, 완전 갑분싸다.
나 깜짝 놀랐네. 아, 갑자기 아니 저 얼음 뚫으려 하는데 <laughs> 설명충 넘어 내가 설명하고 이제 얼음 뚫으려 했는데
캐나다 아저씨가 한 수 보여주고 가셨네.
바로 그냥 뚫어주시네.
엄청 크다 이거는. 우리 거 게임도 안 되는데?
게임이 안 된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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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얼음 진짜 장난 아니다. 근데 두께도 엄청나네.
이거 두께가 엄청나다.
두께 얼마나 되는데?
두께 얼마나인지 모르겠다.
와, 그건 한 1m는 되겠다. 그래도 우리 것도 해봐야지.
한번 해봐야지.
그래.
저 아저씨가 또 뚫어주러 오기 전에 한번 여기서 테스트 삼아. 안 보이는 데서 한번 해.
그래, 기죽지 말고.
아니 아침에 캐네디언 타워 사러 갔을 때도 보니까 전부 저런 전동만 팔더라. 전동이 저 한 300, 400불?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한 3, 40만 원 하고 좀 좋은 거는 5, 60만 원 하던데 우리가 얼음 낚시 맨날 할 것도 아니고 이거는 60불? 한국 돈으로 한 5만 원?
한 7만원?
6만 원?
6, 7만원?
가성비는 이게 훨씬 좋지 뭐.
대신 좀 이제, 빡시지.
좀 빡시지 이제. 한번 뚫어보자 이제.
그래.
오, 빡신데? 보자. 얼마나 깊이 빠졌나.
보자. 와.
잠깐만. 좀 더 뺄게.
와, 얼음 깊이 장난 아니다.
오, 큰일났다. 오씨, 큰일났다.
반대로 돌리면서, 반대로 돌리면서. 그렇지.
오, 씨, 깜짝 놀랐네.
그렇지. 됐다.
설마 이 귀여운 게 공짜가? <laughs> 너무, 너무, 너무 작은 거 아이가?
어이, 무시하면 안 돼.
그래.
잘 퍼지네.
잘 보진다. 우리가 뭐 낚시 1, 2년에 한 번 하는데 많이 잡히길 기대하면 씨, 도둑놈이다 진짜.
그래. 그냥 맛있는 거 먹으러 왔다 생각하고.
응, 맛있는 거 같아 생각했어. 자, 오늘 얼음 낚시 시작한다 드디어. 보자, 고기 얼마 잡는가. 고기들아, 자 먹어라. 내일 오늘 그냥 고기만 구워 먹고 가는 걸로 해야 되겠다.
아이, 뭐 이제 시작인데 뭐.
전혀 전혀 감이 없네.
이거 원래.
그치, 지금 떼면 바로 뚫어지네. 바로 앞에도 있고.
나 해봐. 지워타. 그렇지. 그렇게.
야, 윤아 낚시하러 와서 눈사람 만들면 어떡해. 낚시를 해야지. 용 쓴다. 어? 아, 저 똥강아지들이 근데 떠들어서 와서 고기들 다 도망가네.
그러게. 근데 라이센스 챙겨왔나?
난 여기 나이스.
잠깐만요.
우에. 내가 비록 오늘 물고기는 못 잡았지언정 돼지고기는 먹고 가겠다.
돼지고기 잡아야 돼.
<laughs>
아유, 자르느라 고생하셨겠네요.
아, 원래 솔직히 뭐 먹으러 오는 거지. 응?
그치?
낚시하러 오나?
고기 아무 필요 없어. 이 고기만 있으면 돼.
어.
물고기 필요 없어.
나 생선 싫어해.
나 생선 별로 안 좋아해. 돼지고기가 최고야.
그 생선 사 먹어. 잡아 먹지 말고.
<laughs>
가면 파는데 뭐 잡아 먹으려 그래.
그래.
와, 숯불 구이.
이렇게는 안 익어가지고.
벌써 좋은 냄새 난다.
냄새가 벌써.
약간 이 그릴이 그 50년 전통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것처럼 쓰면서 이게 그게 훈연 같은 게 향이 더 진해지는 것 같아.
그냥 안 닦아서 그래.
근데 우리가 밑에 그냥 일부러 안 치우는 거야. 그 향이 올라온다니까?
안 닦아서 그런 거야.
아니, 그릴은 딱지 위에. 밑에 고기 향이 올라오는 거야. 여기 뭐 소고기, 돼지고기 다 들어가 있거든.
그게 고기 향의 정체였습니까?
이 집 맛집의 비밀이 그래.
맛집의 비밀. 훈제가 하는데? 이게 불이 가운데밖에 없어갖고 옆에 나봐야 소용도 없네. 요렇게 있어서 그래. 아니, 열기로 닫아놓으면 있긴 이렇게.
응. 이건 여기 탔다 이거. 자, 한잔 써봐. 어. 기가 막히. 아,
맞다.
고기 하나 얹어 먹어야 돼. 삼겹살 라면이다. 진짜 맛있다.
맛있죠?
응.
How are you guys? Look, he's doing something.
와, 또 애들이 운전을 되게 잘하노.
근데 진짜 눈 별로 없어.
근데 안 나간다고 차가?
안 나가. 와, 신기하네 이거.
조심해.
다시 뒤로.
뒤로.
Keep your wheels straight.
하나, 둘, 셋. 밟아라.
And then just go straight back. Keep it there. Keep going. Keep going straight.
야.
There you are.
진짜 여기 빠져나왔다. 이 험난한 장국을 봐라 이거. 세상에. 이봐 이봐. 어? 이거 어떻게 빠져나왔어?
힘들었다. 아.
어? 멋져. 저 옆에 한 분 서 계시는 분이 조금 엔진데? 지금 앵글에서 저희 기사.
장모님?
아니.
장모님 건드리기
아닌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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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조준 잘하시는데? 에임이 좋네.
저러다 싸운다 진짜 이제. 오!
우와!
뭔데 그거? 쫀득이가 10분 전 가서 한 거가.
쫀득이야.
그죠?
이게 하나에 엄청 많네.
구워 먹자고?
구워 먹어야지.
그죠?
불 켜진 건가? 맞다. 오!
불 켜졌나?
왜?
어휴, 불 탔다.
맛있다.
원래 이거 좀 태야 먹는 것 같아.
응.
나는 팝콘 맛이야.
원래 이거 옛날 연탄 불에 집어여서 막 빼어먹고 그랬다 그때.
맞다, 맞다.
냄새. 그 냄새다.
구멍에다가 담갔다가
구멍에다 였다니까.
어.
냄새.
야, 니도 그거 했었나?
이게 좀 타니까 더 맛있네. <laughs>
자, 오늘도 역시 고기는 한 마리도 못 잡고, 우리는 뭐 낚시 고기 잡으러 온 게 아니니까 고기 먹으러 온 거니까. 저봐, 저 낚시하러 오신 분들이 아니야. 저분들은 데이트하러 오셨어.
자, 얼음 낚시 끝! 가자, 집으로.
You go in my car. My car is